매일예배 십이월 팔일 수다 떨다가 생각나는 말씀 시작했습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행복하게 살아내시는 복된 날 되시길 원합니다. 일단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새 마음으로 주님 안에서 살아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하며 성경 읽기 신명기 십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먼젓번과 같은 돌판 둘을 다듬어서 산으로 가지고 올라와 나에게로 오너라. 또 나무궤도 하나 만들어라. 내가 깨트린 먼젓번 판에 새긴 말을 내가 그 판에 다시 새길 터이니 너는 그것을 그 궤, 궤에 넣어두어라. 그래서 나는 아카시아 나무로 궤를 만들고 먼젓번 것과 같은 돌판 둘을 다듬어서 손에 들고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주님께서는 총회 날에 산 위의 불 가운데서 당신들에게 선포하신 십계명을 먼젓번과 같이 돌판에 새겨서 나에게 주셨습니다. 모세는 처음과 같은 두 돌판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기억시킵니다. 금송아지 사건으로 언약이 파기되어 두 돌판이 깨졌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금송아지 사건으로 주님의 진노 아래 놓인 백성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언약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두 돌판을 만들어 언약궤에 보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세는 돌판 둘을 다듬어서 산으로 올라가고 나무로 궤도 하나 만듭니다. 하나님께서 선포하셨던 십계명을 다시 먼젓번과 같이 두 돌판에 새겨주십니다. 백성은 우상숭배의 죄를 지었지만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새로 시작하십니다. 삼일체 하나님 찾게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셔서 죄를 회개할 때에 즉시 용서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으로 자기 백성들의 죄악을 대속하신 분입니다. 성령님은 죄와 죽음의 법에서 해방시켜서 정죄받지 않게 하십니다. 사랑의 기도하겠습니다. 용서받을 자격 없는 자를 예수님 안에서 완전하게 즉시 용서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비로운 용서하심을 경험한 자로서 새롭게 신앙생활 하게 하옵소서. 죄사함을 받았어도 다시 죄를 짓는 반복적인 악한 습관을 끊고 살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적용합니다. 용서하며 살겠습니다. 자비를 베풀겠습니다.